안녕하세요, 수달입니다. 오늘은 엘리멘탈리스트 육 전령 독속낙 비호 빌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요즘 엘리로는 소실 속죄 낙인이 조금 뜨고 있어서 빌드를 보다가 이렇게 독 관련된 빌드를 봤습니다. 이 독 관련된 빌드를 봤는데 뭐 대부분 뭐 스발린을 사용하거나 팔십구 퍼센트가 스발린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비호의 오로라를 사용하는 빌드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성비 있게 한 삼십 divine에서 한 오십 divine 선으로 맞출 수 있는 그런 독 속낙 비호 빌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비싼 아이템이 별로 없습니다. 한 삼십에서 오십 딥 정도 들 것, 들었던 것 같고, 기존에 있던 아이템을 사용했는데 크게 비싼 게 없습니다. 이게 헤드헌터를 사용을 안 했는데 뭐 헤드헌터나 뭐 이런 것도 사용해주면 좀 더 비싸지겠지만 뭐 딱히 비싼 게 없습니다. 오컬티스트에 있는 오 차 jewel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 그렇게 한 십오 딥, 이십 딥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크게 비싼 템이 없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사템 파란 악몽이랑 리키아 전직을 통해 소실 속낙의 번개 데미지를 카오스로 전환합니다. 이제 중독 빌드를 쓸 수 있습니다. 원래는 원제와 같은 특수 아이템이 필요하지만 이번 사템 아이템을 통해 중독 빌드로 전환이 가능해서 디피에스는 위축 육 스택 한 육 초 정도만 기다려주면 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 도트 데미지가 이 맥시멈까지 가능한 스탯입니다. 그 후로는 이 에이치피를 챙겼고 한 십오만 정도, 방어도는 만 칠천, 블락률은 거의 칠십칠, 칠십팔 정도 되고 생명력이랑 엔씨를 합쳐서 약 오천구백육십일, 거의 한 육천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폭풍연망을 사용했기 때문에 원소 상태 이상 면역입니다. 아이템 설명입니다. 무기부터 보겠습니다. 무기는 여신의 은총, 물리피해, 번개피해 추가를 맥시멈으로 해서 나머지 화염이랑 냉기 중에 자기 예산 안에 가장 높은 걸 사줬습니다. 저는 한 이 divine에서 한 삼 divine 정도 줬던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투구, 투구는 기존에 있던 방어도와 에너지 보호막이 붙은 아이템에 대해 방어도와 에너지 보호막 있는 걸 적용해줬습니다. 마나점의 효율을 챙겨주고 부족한 저항, 그리고 생명력, 제가 직접 띄운 건데 뭘 일 등급은 아니고 칠 티어가 떴네요. 이렇게 챙겨줍니다. 갑옷입니다. 갑옷은 백열하는 심장을 사용해줍니다. 타락된 아이템을 산 다음에 직접 만들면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 타락된 아이템을, 어, 일단 기본 베이스로 싸게 산 다음에 육 링크를 연결하는 게 가장 싸게 듭니다. 만드는 방법은 예전에 제가 영상 만들어 놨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패는 마가네시 에너지 보호 회복이 있는 비호의 오로라를 사용해줬습니다. 장갑은 어, 명중시 적이 절망저주에 걸리는 타락 장갑을 사-, 사용해줍니다. 이게 이제 저주를 걸면, 어, 십 폭을 통해 삼 퍼센트의 물리피해를 주고 우리 재전령을 통해 좀 뻗어나갑니다. 그리고 장화는 뭐 기존에도 사용했던, 어, 감전 회피가 붙은 아이템을 사용해줬습니다. 그리고 허리띠는 뭐 힘이 붙은 무거운 허리띠를 통해 부족한 힘을 챙겨줬고 힘민첩을 추가로 달았습니다. 그리고 생명력이랑 저항 같은 게 붙은 걸 한 오 카에 샀나 해서 제가 뭐 해서 쓰고 있습니다. 반지 한쪽은 잃어버린 합일 요거 사용해주고 한쪽은 독빌드에 뭐 가장 독빌드에 가장 적합한 반지 배신의 쓴맛을 써줍니다. 목걸이는 이것도 한 이 divine 정도 산 것 같은데 태산과도 가치가 부여된, 어, 오닉스 목걸이를 사줬습니다.
그리고 뭐 플라스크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항 쪽이랑 방어도 맹공을 챙겨줬는데 이거는 뭐 마피로 바꾸거나 아니면 뭐 헤드헌터 이런 걸로 적용하면 좀 바꿀 수도 있는데 뭐 딱히 생각 이전에 써둔 거 이전에 쓰던 거 썼기 때문에 딱히 고려사항은 없습니다. 패시브 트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단은 제가 적용한 거는 요 군주얼 두 개의 버전인데 군주얼 세 개짜리 군주얼 세 개짜리 피오비 버전을 같이 올려드릴 겁니다. 일단 그렇게 된 이유는 우리 태고의 유대에 있는 군주얼 세 개 사용해도 되는데 어, 이 막기 확률이 있는 이 군주얼, 그러니까 폭동 진압자와 비범한 방어가 있는 군주얼은 제가 샀을 때 아마 삼십 divine 정도 했을 겁니다. 근데 요즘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비싸서 굳이 이거 적용할 필요 없이 태고의 유대 세 개 적용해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일단 두 개의 군주얼 적용하고 나머지 딜과 나머지 딜과 탱을 좀 챙겨주는 방향으로 했습니다. 이 버전이 블락률과 그리고 DPS 이런 면에서는 좀 더 좋습니다. 다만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어, 올려드린 군주얼 세 개짜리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사템 파란 악몽, 이걸 통해 주변 번개 저항과 원소 저항이 이제 해당 수치의 번개 피해를 카오스 피해로 convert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신을 발라서 이 번개 저항을 적용을 해줘서 이제 카오스 피해를 전환할 수 있게, 그리고 여기 있는 요런 노드, 원소 저항 노드를 통해 카오스 피해 오십 퍼센트를 적용해 줬습니다. 어, 그럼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어디서 챙기냐? 바로 우리 키아, 우리 키아 혈맹을 통해 번개 피해 오십 퍼센트를 카오스 피해로 전환합니다. 이걸 통해 번개 피해 백 퍼센트를 카오스 피해로 전환해줬고, 어? 그럼 소실 속낙은 오십 퍼센트가 번개이기 때문에 이 오십 퍼센트를 번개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물리 번개 전환 보조를 통해 소실 속죄 낙인을 전체 번개 데미지로 바꿔줬고, 그걸 통해 다시 이 카오스 데미지로 바꿔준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나머지는 별게 없습니다. 노드들은 뭐 독 쪽 그리고 뭐 지속 피해 배율 쪽 좀 찍었고 전령 쪽 찍었습니다. 어, 이쪽에 폭풍 역막, 제가 좋아하는 폭풍 역막을 통해 원소 상태 이상을 면역을 좀 챙겨줬고, 이쪽을 통해 철의 반사신경, 불가능한 탈출 주어를 적용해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막기 확률과 인내 충전 확률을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군주얼을 보시면 군주얼은 태고 유대를 적용해줬고, 중형 군주얼은 전체가 이제 종말 인도자와 정권대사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개가 다 종말 인도자, 정권대사, 전령 빌드에 가장 많이 쓰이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 숭고한 환영 분광주얼을 통해 아기의 오라를 적용해줬고, 이거 외에는 스킬 불가하는데 저희는 축복 보조를 통해 수호자의 축복 보조를 통해 순수의 전령을 통해 아기를 사용합니다. 공짜로 사용하고 그때 이 절망이나 절망 저주가 추가로 걸리기 때문에 숭고한 환영을 적용해주고, 이쪽에는 그냥 부족한 힘 민첩 그리고 공격 피해 막기 확률 적용해줬고, 이쪽에 이제 오차주월, 오차주월이죠. 이제 고사시키는 존재를 할당해줬습니다. 이제 카오스 저항과 데미지, 카오스 증폭, 그리고 이제 위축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별게 없습니다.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여러분도 어, 새로 하시는 분, 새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기존 빌드에서 다른 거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